안녕하세요, 렌즈뚜껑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품고 있는 사찰 여행지 다섯 곳을 준비했습니다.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니 꼭 떠나보시길 바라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곳은 논산 반야사입니다. 반야사는 몇 해 전부터 에스엔에스를 통해 동굴 포토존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곳으로 동굴법당과 웅장한 절벽이 인상적인 사찰인데요. 여기에 가시면 신비로운 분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넓은 부지에 대웅전이 있고 바로 뒤에는 웅장한 동굴이 있으며 그 옆에는 법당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조금만 내려오면 다른 세상에 들어온 것처럼 신비로운 분위기가 펼쳐지고 동굴 속 작은 법당이 서서히 눈에 들어옵니다. 사실 동굴법당이라고 해서 자그마한 규모가 아닐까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깊고 넓었으며 다채로운 조명과 함께 홀리한 분위기까지 더해져 압도되는 느낌도 있고 이색적인 공간이라 사찰 여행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반야사는 석회광산인 옛 폐광을 활용하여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크고 작은 바위와 절벽 협곡이 있고 고속도로 논산 아이씨에서 차로 십이 분이면 갈 수 있어 도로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차를 타고 오가는 길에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관촉사입니다. 관촉사는 논산 관촉동 반야산 자락에 있는 사찰로 논산 팔경 중에서도 일경으로 꼽히는 명승지인데요. 고려 광종 십구 년에 승려 혜명이 광종의 명으로 창건하였다고 전해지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미륵보살 입상인 국보 은진미륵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사찰 바로 앞까지 주차장이 있으며 계단을 따라 걸음을 옮기면 곧이어 경내가 나오고 고즈넉한 사찰의 분위기가 곳곳에 스며 있는데요. 가지런하고 정감 가는 배치와 자연과 어우러진 풍경이 아늑함마저 주고 있습니다. 관촉사 경내에는 불상, 석탑, 석등, 배례석, 석문 외에 법당이 자리하고 있으며 역시 은진미륵이 압도적인데요. 은진미륵은 십팔 미터 크기의 엄청난 규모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파격적이고 대범한 미적 감각을 담고 있으며 독창적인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국보 삼백이십삼 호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멀리서 볼 땐 몰랐는데 가까이서 보니 실로 엄청난 크기이며 그 모습 자체만으로도 압도되는 석불상입니다. 관촉사는 웅장한 미륵불과 함께 고즈넉한 분위기도 정말 좋지만 시내에서 가깝고 사찰 바로 앞까지 주차할 수 있기에 더욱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일 주차장에서 가면 많은 계단을 올라야 하기에 다리가 불편하거나 어르신과 동행한다면 이 주차장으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장소는 공주에 있는 마곡사입니다. 여기는 백제 무왕 때 신라의 고승 자장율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지며 조계종 육교구 본사이자 충남 최고의 사찰로 꼽히는 곳인데요. 여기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된 한국의 산지승원이자 유서 깊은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주 마곡사는 태화산 자락에 자리 잡고 있으며 산들이 경내를 감싸고 있듯이 아늑한 분위기는 물론 앞으로는 마곡천이 흐르며 아름다운 풍경도 보여주는데요. 하천을 가로지르는 석조다리와 최근 국보로 지정된 오 층 석탑, 그리고 시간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유물들이 곳곳에 있으며 보물 팔백일 호로 지정된 대웅보전 또한 압권입니다.
공주 마곡사에는 김구 선생이 머물던 백범당도 있으며 많은 문화재와 유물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명성만큼이나 마곡사에는 특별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임진왜란과 육이오 전쟁 때도 피해를 입지 않은 십승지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십승지는 재난이 일어날 때 피난을 가면 안전하다는 열 군데의 지역을 뜻합니다. 이러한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산사에 선정되었으며 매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곡사에 네다섯 번 정도 가봤지만 사계절 언제 가더라도 정말 아름다운데요. 주차 정보를 말씀드리면 입구 공영주차장에서부터 걸어오는 방법도 있지만 편도로 일 킬로미터를 넘게 걸어야 해서 저는 경내 주차장까지 들어왔습니다. 입장료는 없고 주차요금은 사천 원이며 유네스코 세계유산 사찰 마곡사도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태고사입니다. 태고사는 충남 금산에 있는 곳으로 신라 신문왕 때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대둔산 환상적인 절경을 품고 있으며 해발 육백육십 미터에 위치해 있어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숨은 명찰입니다. 태고사 앞까지는 차를 타고 갈 수 있으며 계단과 경사를 따라 약 오 분 정도 올라야 하는데요. 짧지만 경사가 꽤 있는 곳이라서 최소 운동화는 신고 가야 좋을 것 같습니다. 경내에 들어서면 이국적이면서 아늑한 분위기가 인상적이고 곳곳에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은 물론 전망 포인트도 있는데요. 하얀 계단이 쭉 이어지는 길과 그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장관이며 범종루에서 바라보는 뷰도 정말로 멋집니다. 또 대웅전과 극락보전 뒤에는 대둔산 낙조대가 있어 자연과 어우러진 모습이 인상적인데 아침 운해가 끼는 날 방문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고사는 원효대사가 창건하였고 우암 송시열이 수학했으며 만해 한용운이 극찬했다고 하는데요. 유서 깊은 천년고찰이자 환상적인 풍경이 있으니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경내 앞 주차장까지 오르는 길이 꽤나 좁고 가파르거든요. 초보 운전자는 다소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개심사입니다. 개심사는 문화재청장을 역임했던 유홍준 교수님도 추천했던 곳이자 봄에 반드시 가야 하는 필수 코스로도 소개되는 곳인데요. 사실 개심사는 청벚꽃, 겹벚꽃 명소로 알려져 있지만 오랜 역사와 한국적인 멋이 담겨 있어 꽃피는 계절이 아니더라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개심사는 충남 사 대 사찰 중 하나에 포함되는 곳으로 백제 의자왕 십사 년인 육백오십사 년에 혜감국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데요. 가지런하고 정돈된 배치가 인상적이고 자연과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은 물론 한국적인 멋을 잘 간직하고 있는 고찰입니다. 물론 기회가 된다면 겹벚꽃과 청벚꽃이 피어나는 시기에 방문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꽃 풍경이 정말로 아름답거든요. 사진작가들도 이 시기에 많이들 오기에 꽤나 북적이는데 가급적 이른 시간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찰은 이공삼공 젊은 층도 많이들 가지만 여전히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많이 찾거든요. 때문에 주차장과 접근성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곳 개심사는 차를 타고 바로 앞까지 갈 수 있기에 편안하게 방문하기도 좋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신비로운 사찰 여행지 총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는 곳들이니 꼭 가보시길 바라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